1월 6일입니다. 오늘 아주 역사적인 날이죠. 미국의 애국자들의 행렬과 또 트럼프 대통령의 기대가 됩니다. 정말로 예, 자유민주주의가 세워지고 저 사악한 부정선거를 저지른 자들이 어떻게 궁지에 몰리는지를 오늘 참 보는 것도 이렇게 큰 기쁨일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. 참 차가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. 저 뒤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런데도 아예 틈도 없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저 밖에 다 세워놓고도요. 이 뻔뻔한 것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. 물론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이런 결과가 왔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고 한 번 더 인류 구원을 위해서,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 나라를 살려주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깃발을 충남 보령시에서 차량 시위하신다는 목사님이 계셔서 그 깃발을 맞춰주기 위해서 주문을 했었는데, 제가 먼저 사용해야 하는 것들을 다 그 목사님께 드렸기 때문에 직접 찾으러 왔습니다. 오늘과 내일은 이제 평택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을 응원을 하고, 이래 또 전라도 지역을 다니라는 마음을 주시니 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악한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리나라 선거 반드시 공명한 선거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사전투표제 반드시 없애야 되고요. 그 QR코드, 그리고 신분증 확인기, 그 다음 전자개표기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수개표로 제도화시켜서 우리의 아이들이 정말 정말 이 국가를 사랑하고 나라의 번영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을 뽑을 수 있도록 제도화시켜야 되겠습니다. 이 사악한 자들은 이 나라 국민들이 아니에요. 아침에 제가 시골에서 4시, 6시에 올라왔습니다. 올라와서 출근 시간에 여기에서 좀 이렇게 회개를 촉구를 했는데, 젊은 친구가 가면서 귓구멍을 후비면서 가더라고요. 듣기 싫다는 거예요. 듣기 싫다고. 그리고 조해준지 어떤 놈인지 기사가 이렇게 운전해서 가는 차가 있는데 아주 그냥 뭐 기분 나쁜 듯이 쳐다보고 그러더라고요. 그 매국노 짓거리, 나라 팔아처먹고 뭘 잘했다고 째려보냐고 그랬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정신 차립시다. 지금 이렇게 이 새끼들이 부정선거로 해서 입법부 권력을 장악한 놈들이 만드는 법을 보십시오. 전부 다 공산주의법입니다. 공산주의법. 사람 통제하고 규제하는 법, 개인의 재산 국유화시키는 그런 법들이에요. 이제 교회를 왜 폐쇄시킬까요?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. 인류에서 저 사악한 사탄들이 하는 짓 중에 가장 거슬림이 됐던 게, 거슬리고 그렇게 이루지 못하게 한 것들이 바로 기독교도들이에요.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독교에 대한, 교회에 대한 핍박만 이렇게 유독 심한 것입니다. 뭐 절이나 카톨릭이나 다 똑같이 하잖아요, 지금도.
자, 정신 차립시다. 깨어나지 못한 국민들 정신 차리십시오. 당신이 침묵하고 있을 때에 이 나라가 해체가 되고 당신이 그렇게 침묵함으로 인하여서 당신의 자녀들이 노예가 될 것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당신이 열심히 일한 열매 다 저것들이 먹는다는 걸 기억하십시오. 공산주의는 자비가 없습니다. 여기가 과천 정부 청사입니다. 완전 사악한 이 귀신들만 득실거리는 것 같습니다. 정책이란 정책은 전부 다 정말 기생충들 먹여 살리는 것들이고 어떻게 이렇게 공산당들은 뻔뻔할까요? 이렇게 약할까요? 자, 정신 차리십시오, 국민 여러분. 당신의 자유는 당신이 찾아야 합니다.